We have an opportunity right now to remake the history of art in a better way by using Hilma af Klint.
Hilma af Klint.
1944년 무명의 한 여자 화가가 세상을 떠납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고 창고 깊숙한 곳에 숨어있던 그녀의 작품들. 그런데 수십 년이 지나 뉴욕을 비롯한 전 세계의 미술관들은 그녀의 작품을 소개하기 위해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작품을 두고 세계 최초의 추상화, 미래를 엿본 그림이라며 온갖 찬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과연 80년 전 세상을 떠난 그녀에게는 어떤 비밀이 있던 것일까요? 그리고 미술의 역사는 왜 그녀를 애써 지웠던 것일까요?
저는 이숙경이고요. 한국에서 태어나서 활동하고 계속 미술과 curating에 대한 일을 하다가 한 25년 전부터 영국에서 활동을 하면서요. 지금은 만체스터의 휘트워스 미술관의 관장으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힐마 아프 클린트는 사실 100년도 넘는 시간 전에 스웨덴이라는 곳에서 이제 태어나서 작가로 활동한 사람인데요. 그 당시에 어떤 미술적인 배경이라든지 사회적 배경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사실 여성 작가의 지위가 그렇게 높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뭐 삽화가라든지 아니면 초상화, 뭐 정물화 이렇게 미술에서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되지 않는 장르의 어떤 활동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요. 아프 클린트 같은 경우에도 대학에서 미술을 전공하고 굉장히 재질을 많이 보여준 작가지만 큰 전시 기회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갖지는 못했었고요. 사실은 살아생전에는 자신의 역량에 맞는 그런 인정을 받지는 못한 작가입니다. 오히려 놀라운 것으로 이제 생각되는 부분은 100년이 넘은 지금 이 시대에 전 세계 미술계에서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다는 점이에요. 아프 클린트 같은 경우에는 결혼을 하지 않은 여자였기 때문에요. 복잡한 어떤 가정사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자신의 작품들을 물려줄 자식이 없었기 때문에 오히려 그 조카인 그 에릭이라는 사람에게 전권을 다 넘긴 그런 유서를 남기게 되죠. 사실 이 미술계에서 어떤 현대 미술관이라든지 근대 미술을 다루는 이런 중요한 세계적인 미술관들이 뉴욕, 뭐 런던, 파리 이런 데 많이 있는데요. 이 미술관들이 공통적으로 지난 한 30년간 굉장히 노력해온 것이 미술사에서 잘 보여지지 않았고 편견을 받았던 작가들은 누구일까? 우리가 생각하는 미술사가 완벽하지 않고 선입견과 어떤 그런 제외라는 개념을 통해서 만들어진 것은 아닌가라는 고민들을 많이 했어요. 어떻게 보면 이게 어떤 시대 정신이라고 볼 수도 있고 뭔가 세계가 달라지고 세계가 비서구화되고 더 많은, 더 다양한 목소리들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이런 유수의 미술관들도 다 미술사를 다시 보는 프로젝트들이 많이 나오게 됐죠. 그 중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선택된 작가 중에 하나가 바로 아프클린트 같은 작가입니다. 사실은 미술사에서 잊혀졌다기보다 미술사에 한 번도 들어온 적이 없는 작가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구나 하고 생각하면서 그런 중요성을 그럼 어떤 식으로 전시로 보여줄 것인가, 이제 이런 것을 고민하고, 사실은 스웨덴의 국립미술관에서 처음 첫 개인전이 이제 최근에 열렸었고, 그 이후에 더 최근에는 뉴욕의 구겐하임 미술관에서 큰 회고전이 열리면서 그 힐마 본인이 생각했던 타원형의 어떤 성스러운 공간에서 전시를 하고 싶다라고 말한 것이 구겐하임의 그 원형 중심 공간을 딱 이렇게 반영하게 되면서 훨씬 더 좀 예언 같은 그런 전시가 됐었죠. 사실 그 지난 100년 정도의 미술사는 유럽 사람들의 시각에서 시작해서 미국 사람들의 시각으로 옮기고, 그리고 결국은 어떤 점에서 거기에서 멈춘 그런 미술사라고 또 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 30년간 이렇게 만들어진 미술사는 비서구 미술, 그리고 남성 중심이 아닌 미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종적인 측면에서 다층적인 그런 인종적인 이해가 나오게 되고, 성적인 측면에서도 여성, 그리고 성적 정체성 면에서 어떤 불분명한 사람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에 대한 발굴하고자 하고 이해하고자 하는 노력이 훨씬 더 커졌어요. 그래서 아프클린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추상미술의 어떤 시초에 대해서 논의를 한다면 다른 남성 작가들, 동시대를 살았던 더 유명한 남성 작가들에 비해서 더 선구적인 작업을 먼저 했지만 그런 것이 전혀 인정되지 않았던 부분은 사실 이 사람이 그렇게 당시 미술의 중심지였던 파리에서 이제 작업한 사람도 아니었고, 중요한 미술계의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었던 처지도 아니었고, 그런 점들 때문에 이제 많이 없어진 거라고 보겠는데요. 또 다른 측면에서 본다면 사실 추상미술 자체도 서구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그렇게 20세기 초에 이제 등장했다라고 보는 것이지, 실제로 추상미술밖에 없었던 이슬람 문화권의 작품들을 보게 된다면 몇천 년이 더 먼저 올라가는 그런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미술사는 어떤 점에서는 그냥 이렇게 정착돼서 쓰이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이면서 계속해서 재해석되고 계속해서 다른 시각들이 들어가게 되는 아마 이런 방식의 학제가 될 겁니다. 사실 루돌프 슈타이너는 철학자였고 사실 미술계에 영향을 가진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힐마 아프 클린트가 루돌프 슈타이너에게 원했던 것은 신지학의 선구자, 지도자로서 뭔가 자신의 미술이 가졌던 미술 영역을 넘어가는 신지학적인 차원에서의 가치를 발견해달라는 것이었는데요. 사실 이 사람이 어떤 그 아프클린트의 어떤 미술적인 장래를 뭐 이렇게 결정하거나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제가 이제 느끼기에는 본인의 어떤 이론과 본인의 그 사고 안에서 모든 것을 생각하려고 했었던 어떤 좀 백척적인 부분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칸딘스키라든지 말레비치라든지 클레 이런 사람들의 작품하고 유사한 모습들이 영화에 많이 등장하는데요. 그 사람들이 서로의 작품을 알지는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말레비치와 칸딘스키는 서로의 작품들을 알고 있었지만 다른 작가들이 힐마의 작품을 본 적이 있거나 표절할 수 있었던 조건은 전혀 아니었는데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은 그 시대에 비슷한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형태와 구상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했었을까라고 이제 질문을 해봐야 되겠죠. 근데 사실은 그때는 과학이 굉장히 발달하면서도 정신적인 부분에서의 신비주의 같은 것이 함께 등장하는 시기였어요. 무엇이 인간에게 특정한 것인가, 인간에게 있어서 고유한 것인가라는 질문과 함께 자연이라는 것, 그리고 우주라는 것, 이런 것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라는 답이 나오기 시작한 것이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원자의 발견이라든지 그리고 모든 우주의 어떤 구성 논리 이런 것들에 대한 발견 같은 것, 아주 미시적인 것과 아주 거시적인 이런 것들에 대한 과학적 발견들이 계속해서 일어났던 아주 중요한 시기였기 때문에 감성적으로 이렇게 아주 발달되어 있고 그런 것에 민감한 사람들은 당연히 반응을 했고, 그런 점에서는 같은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로서 공통점이 있다고 그렇게 봐야 되겠죠. 당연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건 어떻게 보면 그런 식의 상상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미술의 힘이기도 하거든요. 그 안에 어떤 코드가 있는지 그걸 이제 우리가 금방 알아낼 수는 없겠지만 그런 것이 있지 않을까? 그런 질문을 해보는 것 자체가 저는 그 작가의 어떤 작품이 갖고 있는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장님 보실 땐 어떠세요? 뭔가 비밀이 좀 보이나요?
저는 잘 안 보여요. <laughs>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당시에 어떤 본인의 그런 영적인 생각들, 그리고 미술에 대한 생각, 예술이 어떤 사람의 삶에 있어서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가, 이런 것에 대한 고민이 많이 담긴 작품 같이 보여요. 그리고 미술사를 또 잘 알고 있던 작가고 미술을 제대로 공부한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자신의 이전에는 그 이전의 미술은 어떻는지, 그리고 미래의 어떤 미술은 또 어떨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많이 있었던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미술에 대한 영화라는 건 많은 분들에게 어려울 수 있는데요. 저는 어떤 면에서는 결국 이 영화는 한 개인의 삶에 대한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개인의 삶이 그 사람의 어떤 생전에 모두 끝나지 않고 이후에 어떤 삶도 가질 수 있다고 그런 부분을 보여주는 영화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점에서는 어떤 미술계의 배척적인 태도라든지 아니면 여성의 어떤 사회적 지위, 당시에 굉장히 어려웠던 그런 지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지만 좀 더 보편적으로 우리의 오늘날의 삶에서 이렇게 봤을 때에도 결국 인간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을 추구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생전에 인정받지 못하더라도 어떤 중요한 것들은 결국 발견될 수 있다, 뭐 이런 좀 희망적인 메시지도 갖고 있는 영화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한 사람, 그 사람의 어떤 생을 좀 잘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화를 안 보면은 그런 것들 다 놓치는 거겠죠?
그렇죠. <laughs>
오늘은 미스테리한 작품을 남기고 세상을 떠난 천재 화가에 대한 다큐멘터리 힐마 아프 클린트 미래를 위한 그림에 대한 내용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흥미로우셨다면 12월 20일 극장에서 이 영화를 꼭 만나보시고요. 연말에 마음의 예술지수를 확 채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See you next movie.
For a solid sun. I cannot live without you. I cannot breathe without you. When I leave you.